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현대판 암행어사 제도인 미스터리 쇼퍼 제도를 도입한 왕과 탕후루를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주제, 음식으로 보는 역사, 탕후루의 역사와 과거와 현재의 탕후루의 차이점에 대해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잘 알려지지 않은 내용들만을 설명하는 범생사 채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 같은 경우는 요즘 이 음식이 요즘 들어서 좀 핫해지고 있는 그런 유명한 음식이라 볼 수가 있겠는데, 바로 탕후루에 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려 볼까 하는데, 근데 솔직히 탕후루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나라에 나온 지가 한 몇 년 됐죠. 몇 년 전부터 나오기 시작한 음식이 탕후루인데, 어떻게 된 게 오늘날에 와서야 좀 유명해지기 시작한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이게 좀 솔직히 의아하긴 해요. 탕후루가 나온 지가 몇 년 꽤 됐는데 뒤늦게 와서 유명해지는 거 보니까는, 또 게다가 또 탕후루의 시작이라고 하면은 또 다들 뭐 중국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것 정도는 다들 아시겠죠. 중국에서 시작된 건 맞는데, 근데 그렇다 해도 정확히 중국의 어느 시대 때부터 시작됐는지, 또는 언제부터 중국에서 탕후루를 먹기 시작했는지, 그거는 아마 글쎄요, 다른 유튜버 채널에서도 명확하게 다루지 않다 보니까는, 아직 다른 유튜버 채널에서도 명확하게 다루지 않은 것 같아 보니까는, 해서 이번 기회에 또 요새 탕후루라고 하는 음식이 뭐 요새 또 유명해지고 또 하니까는, 이게 저도 제 채널도 약간 그 유명세에 약간 편승하는 것 같은 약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요새 뭐 탕후루라는 음식이 또 유명해지기도 하고 하니까는 그냥 뭐 모른 채 지나갈 수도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말이죠. 그래서 오늘 방송해드릴 탕후루의 역사와 또 과거와 현재의 탕후루는 과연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번 방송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잔 말이죠.
그러니까 탕후루는 중국의 과일 사탕이며 딴사 등의 과일에 설탕 시럽을 발라 굳혀 먹는다고 하는데요. 또 탕후루는 베이징과 텐진을 포함하는 화베이, 즉 화북 지역의 대표적인 겨울 간식이며 최근에는 중화권 전역에서 즐겨 먹게 되었으며 중국의 국민 음식 가운데 하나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또 중국어 탕후루의 탕은 설탕을, 후루는 박을 뜻한다고 하며 한자를 해석하면 딱딱하게 굳은 설탕 표주박이라는 뜻이며 딴사나무 열매를 꼬챙이에 낀 모습이 호리병박과 비슷하게 생겨 이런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또 먼 옛날 남송 제3대 황제 광종의 후궁 황귀비는 몸이 허약해 어떠한 약재와 시술로도 병이 낫지 않았는데 한 의원이 내린 딴사나무 열매를 설탕과 달여 식전에 먹으라는 처방을 따른 후 병이 나았다는 이야기가 있다고 하는데요. 또 참고로 여기서 딴사 열매는 한방에서 소화를 돕고 복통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는 식물이며 설탕 또한 제당 기술이 발전하지 않은 옛 중국에서는 약으로 쓰였다고 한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백성들 사이에 퍼져 사람들이 딴사나무 열매를 꼬챙이에 깨어 팔기 시작한 것이 탕후루의 시초였다고 전해진다 하는데요. 물론 실증적으론 이런 이야기의 증거는 딱히 없으며 제작자나 상인의 상술에 가깝다고도 하는데요. 따라서 실제 시초는 사료나 제작법 같은 실증을 기준으로 할 때 당시 시대의 한계로 이름 없이 묻혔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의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는 없지만 13세기 중반에 쓰인 문헌에 고급 간식으로 탕후루가 등장하는 점을 미루어 보아 탕후루가 800년도 더 된 간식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는 있다고 합니다.
800년 전 중국에서 약으로 여겨졌던 탕후루는 한국으로 건너와 이제는 인기 간식이 되었으며, 한국에서는 왕가 탕후루가 프랜차이즈로 크게 번성하고 있고 여러가지 프랜차이즈가 생겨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씻어서 꼭지를 따고 물기를 제거한 산사나무 열매를 꼬챙이에 끼운 다음 설탕과 물을 2대1 정도로 넣어 젓지 않고 끓이다가 설탕 시럽이 찬물에 담가 굳혔을 때 바로 딱딱해질 정도로 졸아들면 산사나무 열매 꼬치에 묻혀 실온에서 굳힌다고 합니다. 또 산사나무 열매 대신 귤, 거봉, 딸기, 샤인머스켓, 키위, 귤, 방울토마토, 바나나, 포도, 블루베리, 파인애플, 망고 등 다른 과일로 만들기도 한다는데요. 또 설탕 시럽에서 뺄 때 꼬챙이를 빠르게 돌리면 시럽이 굳으며 설탕 실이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만든 것을 라스트 탕후루라 부른다고도 합니다. 또 탕후루의 칼로리는 개당 200kcal 내외로 여느 과일보다 더 높으며, 이는 과일의 과당뿐 아니라 설탕, 물엿 등의 이당류, 즉 포도당과 과당이 결합해서 더해졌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또 탕후루와 같은 단순당을 과다 섭취할 경우 혈당 스파이크, 즉 고혈당을 일으키고 만성화되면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해 췌장은 물론 혈관 및 여러 장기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 하는데요. 단순당이 많은 식품을 섭취하면 혈당이 치솟으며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는데, 이런 일이 반복되면 나중엔 인슐린이 분비돼도 혈당 수치가 제대로 낮아지지 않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길 수 있다 합니다. 또 인슐린 저항성은 2형 당뇨병 발생의 주요 위험 인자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즉 탕후루를 너무 자주 먹으면 혈당과 비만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혈당 저하를 위해 분비된 인슐린 때문에 지방간이 생기거나 중성지방 수치가 상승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 탕후루 겉면에 코팅된 설탕은 끈적거려 치아에 달라붙게 되고 오랫동안 구강 내에 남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 당분을 먹이로 삼아 세균이 번식하고 충치가 발생하며 치아 균열, 또 치주염 등이 있는 사람들은 단단한 음식을 깨물어 먹을 때 증세가 더욱 악화돼 치아가 깨지기 쉽다고 하는데요. 또 금이나 은 등 보철물이나 교정기가 빠질 수 있는 만큼 치아와 턱관절 손상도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 탕후루처럼 딱딱하고 끈적거리는 음식은 씹어 먹지 말고 녹여서 먹어야 치아 손상을 줄일 수 있고, 섭취 후 여러 번 물로 헹궈내거나 물을 수초간 머금어 입안에 남아있는 당분을 희석해주고 꼼꼼하게 양치하는 것이 충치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맨 처음에는 이제 탕후루의 역사에 관해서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드려 봤다면은, 이번에는 이제 과거와 현재에는 뭐 어떤 탕후루라는 음식이 뭐 달라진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이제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으면 하는데 말이죠. 예, 설명해드렸으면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예, 요즘 보니까는 이게 탕후루가 과거에는 과일 위주로만 이제 탕후루를 해 먹었다고 한다면은, 과일 위주로만 요리했다고 한다면은 요새는 참 좀 뭐라 할까, 뭐 생각지도 못했던 식재료를 가지고 좀 탕후루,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예, 맨 처음에는, 그러니까 그 탕후루의 역사에 관해서 이렇게 이번 방송을 통해 설명을 해드렸다면은, 예, 이번에는 그 탕후루가 그 과거와 현재의 탕후루가 좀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걸 한번 설명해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니까는 탕후루가 과거의 탕후루 같으면은 주로 과일 위주로만 탕후루를 했었다면은 참 이게 오늘날에 와서는 정말 여러 가지 재료로다가 이제 여러 가지 식재료를 통해서 탕후루를 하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탕후루에 관해서 자, 몇 가지 이미지를 가져온 게 있는데, 참 요새는 <laughs> 참 이런 식재료를 통해서도 참 탕후루를 하는 걸 좀 보게 되더라고요. 네, 그 중에서 이제 탕후루 중에서 어떤 탕후루가 있는지 이미지를 한번 소개해드리자면은, 그전에는 이제 과일 탕후루였다면은 과거에는 이제는 채소로도 탕후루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예, 요새는 오이 탕후루라고, 예, 이렇게 오이로도 지금 탕후루를 하고 있고, 예, 참 솔직히 이 오이 탕후루는 정말 생각을 못했어요. 이게 오이로 탕후루를 하게 될 줄은. 근데 이게 사실은 지금 딱 오이 탕후루라고 하니까 좀 생각난 게 뭐냐면은, 이거는 오래전에 그 TV 프로그램 중에 스펀지라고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 스펀지에서도 보니까는 그 오이를 갖다가 꿀에다가 뭐 찍어 먹든지 꿀에다가 뭐 발라 먹든지 하면은 멜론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꿀 같은 뭐 달달한 거에 찍거나 발라 먹으면은 멜론 맛이 난다고 하는데, 그런 점에서는 뭐 오이 가지고 뭐 탕후루를 해도 뭐 설탕이나 꿀이나 뭐 달달한 거 똑같으니까 오이로 탕후루를 하는 것도 뭐 한편으로는 나름 괜찮지 않을까. 예, 과거 오래전에 뭐 스펀지라는 TV 프로그램에서 뭐 꿀에다가 뭐 찍거나 발라 먹으면 멜론 맛이 난다고 하니까는 오히려 탕후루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보이긴 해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고 한다면은, 요새는 그나마 좀 괜찮은 것 중에서, 예, 보시면은 가래떡이죠. 예. 가래떡으로 탕후루를 했는데, 솔직히 가래떡 같으면 나는 괜찮다고 봐요. 뭐 가래떡 같으면은 뭐 꿀에 찍어 먹기도 하잖아요. 가래떡은 괜찮은데, 탕후루 중에서 이 재료를 가지고 탕후루를 한 게 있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뭐냐면은, 예, 스팸. 이게 스팸 가지고 탕후루를 한 것 같아 보이는데, 예, 스팸 같으면은, 예. 스팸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스팸 자체에서 짠맛이 난단 말이에요. 스팸 자체에서 짠맛이 나는데, 또, 탕후루도 한다고 해서 설탕이 더해졌다. 그럼 거의 맛이 단짠, 단짠, 단짠인데, 솔직히 스팸을 다 설탕 시럽을 얹어서 탕후루로 해먹는다? 솔직히, 스팸 탕후루는, 그렇게 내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제 생각일 수도 있긴 하겠, 아무튼 스팸 가지고 탕후루로 한 건 영 내키지가 않아요, 솔직히. 그리고 또 말고 또 뭐가 있느냐. 요새는 이제 탕후루, 무슨 탕후루 이렇게 끝난 게 아니라 요새는, 예, 탕후루 마카롱이라고, 그냥 쉽게 설명해서 그냥 마카롱에다가 그냥 탕후루를 얹은 건데, 예, 요새는 또 이렇게도 탕후루를 해먹는단 말이죠. 뭐, 근데 솔직히 뭐, 마카롱을 탕후루에다 얹어 먹는다? 뭐 이것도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보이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그러니까 요새는 초코탕후루? 이게 마트나 뭐 편의점에서 뭐 이렇게 파는 것 같아 보이는데, 저는 아직 못 봐서 아직 모르겠어요. 아직 사 먹지 못해서 아직 본 적이 없어서 잘은 모르겠는데, 요새 이렇게 파는 것 같아 보이긴 하더라고요. 예, 시중에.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찾아봤는데, 또 뭐가 있느냐. 이거는, 보니까는, 참. 이거는 젤리 탕후루라고, 젤리로 이렇게 탕후루를 해놨는데, 젤리로 탕후루를 하는 것도 나름 괜찮다고 보고 있거든요. 젤리로 탕후루를 한다고 하니까는, 예, 뭐, 솔직히 젤리로 탕후루를 하는 건 생각을 못 해봤는데, 뭐, 젤리로 탕후루를 해먹는 것도 뭐 어떻게 보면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또 요새는 또 뭘까, 그 마시멜로 있죠. 마시멜로로 탕후루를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요새는. 예, 요즘 보니까는 또 오늘날에 와서는 지금 기존의 탕후루에 비해서 참 이렇게 여러 가지 재료를, 여러 가지 식재료들을 이용해서 참 탕후루를 하고 있다. 예, 이거를 좀 알 수가 있겠는데 말이죠. 그리고 또 탕후루에 관해서 찾아낸 이미지를 보니까는 이거는 그 헤이룽장성의 그 하얼빈 거리에서 하는 탕후루라고 하는데, 야, 이거 보면은 거의 이건 괴식이지 않을까. 보면은 이게 이 대파하고 이게 뭐 고추인가? 요새 보니까 뭐 대파, 뭐 고추, 뭐 보니까 이 게도 한 마리 있고, 요새 이런 걸로 탕후루를 한다고 하는데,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인상적이게 눈에 띈 거라면 보시면은 이제 저 오른쪽에 그게 보니까 소 다리잖아요. 저게 소 다리를 표현하면 우족이라고, 한자로는 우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예, 솔직히 야, 또 다리로 저런 고기 종류로 저렇게 버젓이 저게 탕후루를 한다? 거의 괴식에 가깝지 않을까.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오늘날에 와서는 이제 다양한 식재료를 이용해서 탕후루를 하는데, 이게 좀 한편으로 보면은 <laughs> 나중에 가서는 완전 탕후루라는 음식이 좀 괴식으로 변모를 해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들기도 하더라고요. 나중에 가서는 과연 이게 어떤 재료로 또 탕후루를 하게 될지. 그러다 보니까는 탕후루로 할 만한, 또 탕후루로 할 수 있는 식재료들 중에서는 또 어떤 식재료로 탕후루를 해볼 수 있을까? 나름대로 생각해 본 게 있긴 한데, 뭐냐면은 그 중에서 주로 뭐 고구마나 감자, 또 뭐 단호박으로도 탕후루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아, 솔직히 고구마, 감자 같으면은 약간 마탕이라고 해서, 이 마탕이라는 것도 알고 보면 그 물엿을 끓여가지고, 뭐 물엿을 냄비랑 후라이팬에 끓여가지고 그렇게 해서 뭐 감자나 고구마를 이용해서 그 요리를 해 먹잖아요. 마탕도 알고 보면은 뭐 탕후루처럼 뭐 단맛이 나는, 뭐 마탕에는 물엿을 썼다면은 뭐 탕후루에는 뭐 설탕을 이용해서 뭐 그 점에서는 뭐 달달한 식재료로 이용해서 음식을 달달하게 해먹는 점에서는 뭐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뭐 한편에서 보면. 그리고 단호박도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는 뭐 단호박도 뭐 떡을 해먹을 때 쓰던가, 아니면 뭐 단호박 케이크라고 해서 단호박 같은 식재료도 뭐 탕후루로 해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솔직히 탕후루가 메인 처음 시작은 이제 과일을 이용해서 해먹었던 게 탕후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아직 과일 중에서는 탕후루로 해보지 못했던 과일이 있지 않을까 해서 문득 딱 생각을 해보니까는 과일 중에서는 요새는 두리안이 있죠. 두리안을 통해서도 뭐 탕후루를 해 먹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이 두리안 같으면은 저도 최근에 들어서 두리안을 한번 먹어봤었는데, 확실히 좀 냄새가 나긴 나요. 약간 그 하수구에서나 날 것 같은 그런 냄새가 약간 나긴 한데, 근데 맛이나 식감은 좀 나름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맛이나 식감을 표현하자면은 약간 물 많이 먹은 고구마? 약간 맛이나 식감이나 뭐 먹어보니까 물 많이 먹은 고구마에 가깝다고 할 정도로 나름 괜찮았거든요. 최근에 먹어본 과일 중에서는 그 두리안이. 근데 아직 시중에서는 두리안을 이용해서 아직 탕후루를 해본 그건 없다 보니까는 어쩜 두리안을 이용해서 탕후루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뭐 나쁘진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뭐 나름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뭐 고구마, 감자, 단호박, 또 뭐 두리안까지 해서 저 나름 이제 탕후루로 해볼 수 있을 만한 식재료들을 제 생각대로 한번 말씀을 해드려 봤는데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laughs> 스팸 같은 식재료로 탕후루를 해보는 거는 아직 내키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스팸뿐만 아니라 또 뭐 다른 고기 종류가 있기도 하겠는데, 이 고기라는 식재료에 설탕 같은 단맛이 추가된다? 아니, 물론 뭐 고기 중에서는 뭐 양념갈비 같은 뭐 양념이 들어간 뭐 고기 음식 중에서는 뭐 단맛이 뭐 들어간 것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는 뭐 과일을 이용해서 단맛을 내는 그런 양념이 된 고기 종류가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저 탕후루에 설탕 시럽을 가지고서 고기라는 식재료로 탕후루를 해본다?
역시 좀 내키지 않은 부분이 있다고 보여지네요. 예, 저 스스로는 말이에요. 아무래도 뭐 다른 분들은 뭐 어떤 데서는 먹방 유튜브 채널에서 뭐 조회수를 높인다고 해서 고기를 이용해서 탕후루를 해볼진 몰라도 글쎄요. 뭐 그거는 먹방 유튜버에서 뭐 조회수를 올린다고 그럴진 몰라도 그렇다고 해서 뭐 직접 사 먹어볼? 아무튼 뭐 저 스스로는 고기 종류 이용해서 탕후루를 하는 거는 내키지가 않은 것 같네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탕후루의 역사와 과거와 현재 탕후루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이제 방송을 해드려 봤고요. 네, 다음번에도 이제 음식으로 보는 역사를 통해서 한번 어떤 음식이 있는지 한번 방송으로 설명을 해드려 볼 테니까요. 네, 저는 이만 오늘 여기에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서 이만.